네이버 플레이스에서 가게 상위 노출시키는 진짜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맛집 검색하면 수많은 가게들이 쏟아지죠. 그렇지만 첫 페이지에 뜨는 가게는 다섯 개, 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비밀 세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키워드 최적화입니다. 키워드는 말 그대로 검색의 핵심 열쇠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고객이 강남 데이트 맛집 이렇게 검색하면 네이버는 이 세 단어가 모두 포함된 가게를 우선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게 소개글을 쓸 때 이런 식으로 작성해야 됩니다. 강남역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분위기 좋은 데이트 맛집, 아니면 연인과 함께하기 좋은 강남 프리미엄 레스토랑. 포인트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검색하는 단어를 자연스럽게 넣는 겁니다. 너무 억지로 넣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두 번째 비밀은 카테고리 설정입니다. 카테고리는 네이버에게 우리 가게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겁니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식당들이 속해 있는 카테고리를 선택하십시오. 고객들이 많이 선택하는 카테고리에 속해 있는 것만으로도 점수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밀은 클릭률 최적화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클릭률입니다. 네이버는 사람들이 많이 클릭하는 가게를 더 상위에 올려줍니다. 클릭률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인 사진입니다. 음식 사진은 식욕을 자극하게 촬영하시고요. 매장 실내 사진은 분위기가 잘 드러나게 찍고요. 고화질의 선명한 사진을 쓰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가게 설명입니다. 차별화 포인트를 강조하는 문구를 최상단에 쓰시고 핵심 메뉴를 소개하시고요. 고객들의 실제 리뷰를 적극 활용해서 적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위치 정보입니다. 주변에 유명한 랜드마크를 꼭 적어주시고 역에서는 몇 분 거리인지, 주차는 어디에 해야 하는지, 걸어올 때는 어디로 와야 되는지 등등의 자세한 정보를 적어주세요. 이 세 가지만 잘 챙겨도 클릭률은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세 가지 비밀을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키워드는 모든 텍스트 영역에서 일맥상통하게 쓰시고요. 카테고리는 상위 노출된 식당과 같은 것을 선택하시고요. 식욕을 자극하는 사진과 자세한 가게 설명, 그리고 오시는 길을 친절하게 설명해 클릭률을 높이십시오. 이 세 가지만 잘 활용해도 사장님의 가게는 충분히 상위 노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전적인 팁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